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스프링트랩 이입니다. 오늘의 할 게임은 바로 뭐야? 왜 소리가 안 나? 나갔다 들어올게요. 인사부터 다시 해야겠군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스프링트랩입니다. 오늘의 할 게임은 바로 위티와 컵, 위티 커플 V, 아니, 위티하고 캐롤 커플 모드입니다.
Getting freaky on a Friday night yet.
이게 세 번째까지는 어렵다고 하거든요. 어, 배경이 좀, 오, 사랑스러워 보인다. 배경부터. 아유. 그리고 제가 이제부터 그냥 매일 올릴게요. 그냥 매일 올릴 거고요. 뭔가 패 왔나봐요. 오. 위티 많이 긴장했나봐요. 체력바도 보면요, 위티 긴장했어요. 체력바도. 이거 밀어붙이면은 위티랑 캐롤 얼굴이 좋아졌는데?
생각해보니까 위티 지금 노래 부르니까 기분 좋아 보이네? 아래 상태에서 멈췄네. 뭐야 이거 이딴 걸 왜 하는 거야 저거. 뭐야. 제가 전 여친 모드는 안 했거든요? 전 여친 있네 여기. 옆에 이상 못생긴 놈 하나 가져가네. 어, 세레버 나간다. 세레버. 세레버 옆에 누가 화내는데? 어, 화살표 많이 나오네요. 제가 듣기로는 화살표 이거 첫 번째 두 개는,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껌먹기인데 라고 들었거든요. 첫 번째, 두 번째는 껌먹기고 세 번째가 어렵다고 했거든요. 지금 두 번째부터 속도 빠른 거 이거 애초에 보면요, 세 번째는 좀 얼마나 빠른 걸까? 음, 이거 왜 해놓은 거냐 저거. 어, 뭐야? 엄청 속도 빠르잖아. 왜 속도 왜 이래? 응. 맞춰야 돼. 잘 맞춰. 어, 뒤에 책이하고 매체 선생님 있네. 내가 저번에 책, 책이 모드 했었나요? 매체 선생님 모드는 안 한 거 기억났거든요.
영화 시즌투 잘 보세요. 영화 시즌투. 그 에스씨피 영화 시즌투 나온 거 못 본 사람들은 보고요. 잘 보세요. 그거 재밌어요. 조금 잔인하긴 하지만 재밌어요. 차비하고 어, 차비 위에 저거 위티 뭔데? 그럼 여기 있는 위티 누군데? 인형이겠지? 아니면 위티 동생이거나? 어? 저 구름같이 생긴 머리는 뭐야? 뭐 하는데? 왜 두리번거려? 야, 쏘지마! 왜 쏴? 그래, 여기 중에서 한 명 죽었을 것 같은데? 와, 죽을 뻔했네? 깼다. 뭐야? 와, 이대로 끝나는 거야? 어, 위티랑 캐럴이랑 뭐 사이 좋아졌, 에, 사이 좋아졌대. 커, 잘 사귄 것 같아요. 커플 모드니까. 뭐야? 저거 피코랑 저 잠깐만, 걸프 아니야 저거? 그리고 보포는 왜 있어? 쟤네 사귀는 거 보고 있는데? 헥스 있고 캐럴 얼굴 왜 이러냐? 되게 신나 보이네. 세계하고 매트 선생님, 전 여친, 스카이, 어, 밥도 있고 탱크맨도 있고, 어, 가로채 아저씨, 저 가로채 아저씨 친구 모르겠고. 뭐야, 피코 있는데 옆에 누구냐? 어, 그림도 있고. 어, 선생님이다. 그리고 캐럴과 보, 어, 캐럴과 걸픈데 저 뒤에 뭐야? 어쨌든 위티랑 캐비, 카비랑 대결하고 있고, 어, 캐롤, 어, 키드 펌프, 그 위에 콘서트 하나 보네요. 어, 뭐야? 자디랑 카비, 위티랑 캐롤, 어, 저 위티랑 캐롤 똑같은 데도 있네? 뭐야 이거? 아, 이거 나오지 마봐. 나 이거 좀 보자. 어, 트리키랑 랩 배틀하고 있거든요, 위티랑. 어, 또 싸우네. 트리키랑 싸우고 있어, 위티랑. 트리키 좀 나쁜 녀석 같은데. 트리키 녀석 나쁜 녀석이거든요. 어, 캐롤하고 위티 댄스 치고, 어, 걸프 아빠 엄마 댄스, 보프랑 걸프 손잡고, 어, 걸프, 커플끼리 커플.
위티하고 캐롤. 이게 끝인가봐요. 엔딩 뉴 아닌가요? 와, 이거 잘 만들었네. 잠깐만, 이거 죽으면 어떻게 되지? 예, 죽, 죽어볼게요, 한번. 이거 죽으면 어떻게 될까, 이거? 아, 죽는 거 궁금하네? 죽으면 어떻게 될까? 여기서 한번 죽어볼게요, 그냥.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. 뭐야? 오! 핵 터졌냐? 뭐야, 이거 왜 이래? 핵 터졌어? 뭐야? 와, 뭐야? 와. 와, 이대로 끝난 거네. 아, 잠깐. 이제 안 할 거거든요. 자, 여태까지 스프링트랩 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, 구독자 천만 명, 아니 천만 명이래. 만 명은 좀 뺄게요. 천 명 가도록 하겠습니다. 천 명 가죠. 그럼 이만 영상들을 저도 종독을 하도록 하죠. 빠이.